팔 주 정도의 공부 루틴을 한번 짜볼게. 목표는 단순해. 하루의 공부량을 그냥 두 배로만 늘리면 돼. 근데 다만 처음부터 너무 빡세게 하면 못 따라와. 천천히 단계적으로 올려야 되는 거야. 일에서 이 주차는 공부량을 늘리기 위한 목표를 잡아야 돼. 일 주차 때는 하루에 네 지문을 여섯 지문까지 늘리고 지문 하나당 십 분 이내로 읽고 푸는 걸 먼저 연습하면 돼. 그리고 틀린 문제를 왜 틀렸는지 아주 간단하게 플래너에 체크하면 돼. 제일 중요한 거는 매일 여섯 지문을 채우는 거야. 하루도 빼먹지 않고. 오늘 만약에 여섯 지문 못했어. 그건 내일 하려고 열두 지문은 너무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해. 근데 내가 왜 두 배로 올리자면서 갑자기 여섯 지문이냐? 처음부터 여덟 지문 하면 삼 일 만에 포기해. 네 지문 하던 애가 갑자기 여덟 지문 무리라고. 그래서 몸에서 적응하기 위해서 여섯 지문 하고 이 주차 정도면 되면 여섯 지문 하는 게 좀 익숙해지거든? 그럼 이제 여덟 지문 늘려야지. 같은 방식으로 하는데 양만 늘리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이쯤 되면 데이터가 쌓여. 아, 내가 이 문제를 약하구나, 내가 추론 문제가 약하구나, 내가 적용 문제가 약하구나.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데이터보다는 이 주 동안 내가 책상에서 백 분 동안 앉아 있었다는 습관이 생기는 게 가장 중요해. 이 습관이 생겨야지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거든. 이제 들어야 돼.